도시개발법의 기출문제 중에서 이제 네 번째 파트인 실시계획의 수립으로 왔습니다. 자, 우리 앞에서 이제 우리가 개발계획도 배웠고 시행자도 배웠고 도시개발구역도 배웠습니다. 자, 이렇게 행정관청이 개발계획을 수립해주고 그 개발계획이 지시하는 바에 따라서 실시계획을 사업시행자가 만들어야 됩니다. 항상 우리 공법에서는 실시계획하면 사업시행자가 어떻게 실시할 건지 설계도 같은 것들을 그려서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을 포함해가지고 실시계획을 만들고 관청한테 이제 인가라는 걸 받아서 이제 계획 자체가 실행계획이 확정이 되는 겁니다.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시계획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실시계획은 지시하는 개발계획에 맞게 작성이 되어야 되고 맞고요. 자, 실시계획에는 지구단위 계획 같은 계획도 포함이 돼야 됩니다. 자, 맞는 지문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실시계획의 인가신청서를 제출할 때는 계획의 평면도, 계략 설계도 이런 것들도 함께 첨부해야 됩니다. 자, 이게 우리가 이제 그냥 간단하게 설계도서 이런 것들을, 설계도서와 자금계획 같은 것들을 포함해서 실시계획의 인가신청을 제출하기 때문에 실시계획 인가신청할 때 이런 설계도면 같은 것들, 설계도서도 함께 첨부하는 것도 맞습니다. 자, 실시계획을 고시한 경우 그 고시 내용 중에서 국토계획법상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되어야 되는 사항이 있다면, 자, 새로운 도시관리계획이 결정고시가 된 것으로 보고 실시계획 내용대로 도시관리계획 결정된 것으로 보고 종전 도시관리계획은 변경이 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자, 이 3번 지문 같은 경우는 국토계획법이랑 연결을 시켜주는 겁니다. 자, 실시계획을 고시했는데 그 고시한 내용 중에 국토계획법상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되어야 되는 것이 있다. 그러면 실시계획 고시한 내용대로 자, 새로 도시관리계획이 결정된 것으로 보고 종전 도시관리계획은 변경이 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정권자가 실시계획을 작성을 하거나 인가한 때, 자, 그 내용에 인허가 의제사항 같은 게 있다면 실시계획을 인가받으면 다른 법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인허가 의제사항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가령 여기 인허가 의제사항 중에서 뭐 건축허가라든가 주택법상 뭐 사업계획 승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그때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런 것들을 같이 인허가 의제를 하려면 미리 그 인가권자하고 이제 관계행정기관의 장이 협의를 해야 됩니다. 이 4번 지문 같은 경우는 실시계획을 인가를 할 때, 자, 다른 법에 있는 여러 가지 인허가를 같이 의제받고 싶으면 요 인가권자가 그쪽 인허가 행정과 기관의 장과 협의해야 되고, 요 5번 지문은 4번 지문에 이어져서, 자, 4번의 경우는 관계행정기관의 장은, 자, 인허가 의제사항 때문에 이렇게 협의 요청이 들어오면 20일 안에 의견을 제출해야 됩니다. 20일입니다. 60일이 틀렸습니다. 이것도 좀 어렵습니다. 이게 20일 안에 의견을 제출해야 되고, 의견 제출이 없으면 협의가 성립이 된 것으로 간주한다. 인허가 의제사항에 대해서 협의가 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자, 20일 안에 의견을 제출한다. 관계행정기관의 장은 정답이 이게 5번 되겠습니다. 자, 4번하고 5번은 좀 생소한 지문이지만 잘 봐주세요. 실시계획을 인가할 때 다른 관련법에 따른 여러 가지 인허가를 같이 받기 위해서 인가권자가 관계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해야 되기 때문에 협의 요청이 들어가면 20일 안에 의견 같은 것들을 제출을 해줘야 됩니다.
자, 2번 질문. 실시계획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시행자는 지구단위 계획이 포함된 실시계획을 작성하는 것도 맞습니다. 이거. 자, 2번 질문 조금 어려운데, 자, 실시계획을 변경, 인가받은 거를 변경할 때도 변경인가인데, 자, 이게 보시면 경미한 변경입니다. 자, 사업 시행 면적을 100분의 10 범위 안에서 감소, 아니면 또 사업 시행에 관한 사업비를 100분의 10 범위 안에서 증감할 때, 자, 이거 두 가지를 정리를 해두세요. 이따 이제 보실 건데, 자, 지금 사업 시행 면적은 100분의 10 범위 안에서 감소할 때만 경미한 변경이라서 변경인가를 안 받는 겁니다. 자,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자, 사업비를 100분의 10 범위 안에서 증감도 있습니다. 증감. 자, 사업비는 100분의 10 범위 안에서 증감이고 사업 시행 면적은 100분의 10 범위 안에서 감소할 때만 경미한 변경으로 보고 변경인가를 안 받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거 2번 질문은 틀렸죠. 경미한 변경이 되기 때문에 변경인가를 받지 않고도 자, 변경을 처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2번 질문 틀렸고 이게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지정권자가 실시계획을 직접 작성을 하거나 인가하는 경우 시도지사가 지정권자면 자기 하급자, 시군구청장 의견을 듣는 거고, 만약에 이제 지정권자가 국토부 장관일 때는 자기 하급자인 시도지사 의견을 듣는 것입니다. 자, 이건 하급관청의 의견 청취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계획을 직접 작성을 하거나 인가할 때 지정권자가, 시도지사가 지정권자면 시군구청장 의견이고, 국토부 장관이 지정권자일 때는 시도나 대도시 의견을 듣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급관청 의견, 경미한 변경, 지구단위 계획이 포함된 실시계획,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실시계획에는 설계도서, 자금계획, 사업시행기간 등 대통령으로 정하는 사항과 어떤 서류 같은 것들을 명시 첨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시계획에는 설계도와 자금계획 같은 것 등을 첨부하거나 명시해야 된다. 자, 5번 실시계획을 고시한 경우 고시 내용 중에서 국토계획법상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사항이 있을 때는 도시관리계획이 자동적으로 결정고시가 된 것으로 보고 종전도시관리계획은 변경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정답 2번으로 보셔야 되겠죠. 자, 잠깐 우리 내용 보시면, 자, 실시계획을 작성을 한다. 그 다음에 인가신청을 합니다. 지정권자가 아닌 시행자는 실시계획을 작성을 하고 지정권자한테 인가까지 받아서 실시계획이 이제 확정되는 거고요. 자, 지정권자가 스스로 시행자가 됐을 때는, 자, 이렇게 지정권자가 스스로 시행자가 됐을 때는, 자, 실시계획을 작성하고 나서 본인이 인가권자니까 인가는 안 받고 바로 그냥 고시를 해서 실시계획을 확정을 하고, 지정권자가 아닌 시행자들은 실시계획을 작성을 해서 지정권자한테 인가를 받고 지정권자가 인가 후 관보나 공보에 고시해서 이제 실시계획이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지정권자가 아닌 시행자는 인가까지 받은 다음에 인가권자가 고시하도록 돼 있고, 지정권자 스스로 시행자가 되었을 때는 그때는 실시계획을 작성만 하고 인가 없이 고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실시계획을 변경 폐지할 때도 변경 폐지 인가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경미한 변경은 그러하지 않다. 요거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사업 시행 면적은 100분의 10 범위 내에서 감소할 때만 경미한 변경이고, 자, 사업비는 100분의 10 범위 내에서 증감 모두 경미한 변경으로 볼 수 있으니까 이 두 가지는 좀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 노란색 표현이 나오면 실시계획의 내용을 변경할 때도 변경인가 안 받고도 변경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 문제 나왔던 것이죠. 여기 기역번 지문이. 자, 실시계획을 인가할 때는 하급관청 의견을 들어줘야 됩니다. 자, 국토부 장관이 지정권자로서 인가할 때는 시도나 대도시 같은 하급자 의견을 듣는 거고, 시도지사가 지정권자로 인가할 때는 시군구청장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자, 실시계획을 고시했는데 그 고시 내용 중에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해야 되는 사항이 있을 때는 자동적으로 도시관리계획이 새로 결정 고시가 된 것으로 본다. 그리고 종전도시관리계획 결정사항은 실시계획 고시된 내용으로 변경이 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이거 좀 이따 시험 문제 한번 나올 겁니다. 자, 3번 문제. 실시계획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도시개발 사업에 관한 실시계획은 지구단위계획 같은 것들이 포함이 되어야 된다. 맞습니다. 자, 시도지사가 실시계획을 직접 작성하는 경우에는, 자, 실시계획을 직접 시도지사가 시행자가 됐네요. 이거 지금 시도지사인 지정권자인 이 사람이 직접 시행자가 됐을 때는 실시계획을 작성만 하고 인가를 안 받습니다. 그때 실시계획을 작성을 할 때 하급관청 의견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 시도지사가 실시계획을 작성하거나 인가하는 경우는 하급관청, 시군구청장 의견을 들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습니다. 자, 시도지사가 실시계획을 직접 작성을 하거나 또는 인가하는 경우에는 하급관청, 시군구청장 의견을 듣는 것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자, 2번도 틀렸죠. 1번은 맞고 2번은 틀렸으니까 2번이 답이겠네요. 자, 3번의 실시계획의 인가 신청서에는 축척 25,000분의 1 또는 5만분의 1의 위치도, 이렇게 바로 설계 도면의 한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우리 배울 때 이런 축척은 따로 안 배웠지만, 자, 이 축척을 바꾸진 않습니다. 시험 문제에서. 너무 이건 좀 지엽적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실시계획에 인가 신청할 때는 설계 도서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위치도도 설계 도서에 포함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련 인허가 같은 것들을 의제받을 때, 의제받으려는 자는 실시계획을 인가 신청할 때 관련 서류를 함께 제출을 해야 됩니다. 아까 실시계획을 인가하면 다른 법에 있는 인허가 같은 것들을, 자, 관계 행정위원회장과 협의해서 같이 받은 것으로 볼 때, 실시계획을 인가 신청하는 사람이 그에 필요한 서류 같은 것들을 함께 제출해야 되는 것이고, 자, 5번이 또 나왔네요. 실시계획을 인가받은 후 사업비의 100분의 10 범위 안에서 증감, 사업비는 증감 둘 다 경미한 변경이기 때문에 인가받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정답이 2번 되겠습니다. 2번.
자, 실시계획을 아까 지정권자가 인가하는 경우 하급관청 의견. 자, 국토부 장관이 지정권자로서 실시계획을 직접 작성을 하거나 인가하는 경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토부 장관인 지정권자가 스스로 시행자가 되어서 실시계획을 작성을 하거나 아니면 인가권자가 되어서 인가하는 경우 하급자 의견을 들어야 되는 것이고, 국토부 장관 하급자, 시도지사나 대도시, 시도지사인 지정권자가 실시계획을 직접 작성을 하거나 인가하는 경우는 하급자 시군구청장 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아까 우리 문제에서는 시도지사가 실시계획을 직접 작성하는 경우에 국토부 장관의 의견을 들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이건 하급관청의 의견, 실시계획을 인가할 때는 하급관청의 의견이다. 이런 것들이, 자, 이게 지금 도시개발법에 있는 내용이고, 우리 국토계획법에서는 실시계획을 인가할 때 국토계획법에서는 14일 이상 공람을 해서 주민 의견을 듣습니다. 자, 실시계획이 국토계획법도 있어요. 도시계획 시설사업 같은 거 할 때, 도로나 공원 만드는 사업할 때 실시계획이 나오는데, 국토계획법상 실시계획을 인가할 때는 14일 이상 공람을 해서 주민 의견을 듣는 거고, 자, 도시개발법상 실시계획할 때는 자, 하급관청 의견을 듣게 돼 있습니다. 이거 잘 우리가 생각하셔가지고 내용들을 좀 비교해서 나중에 이제 다시 한번 우리 모의고사 같은 거 풀 때 정리할 겁니다. 자, 4번 보시면 실시계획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계속 또 나오죠. 실시계획에는 지구단위계획 같은 거 포함이 돼야 되고, 자, 이번에 국토부 장관이 실시계획을 직접 작성할 때는 하급자인 시도나 대도시 의견을 듣는 거 맞고요. 자, 3번에 지정권자가 시행자가 아닌 경우에는 시행자가 지정권자가 아닌 나머지 시행자들은 실시계획을 만들어서 지정권자한테 인가까지 받아야 되겠죠. 자, 고시된 실시계획의 내용 중 국토계획법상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사항이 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종전도시관리계획하고 다르면, 저촉되면, 그러면 종전도시관리계획이 우선 적용되는 거 아닙니다. 이거. 자, 실시계획 고시가 되면, 자, 고시 내용 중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해야 되는 사항이 있었을 때 새로운 도시관리계획이 실시계획 내용대로 결정고시가 된 것으로 보고, 종전도시관리계획은 이건 변경이 된 것으로 보는 겁니다. 실시계획 내용과 같이 변경된 것으로 보는 거지 종전도시관리계획이 우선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5번에 보시면 실시계획을 인가할 때 다른 법에 있는 여러 가지 인허가를 같이 받은 것으로 보기 때문에 주택법상 사업계획 승인도 의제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답이 이게 4번이죠. 이 4번 틀린 겁니다. 좀 틀린 거를 찾는 거기 때문에 정답이 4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시계획이 고시가 됐을 때, 자, 그 고시 내용 중에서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될 사항이 있었으면 실시계획의 고시 내용대로 새로 도시관리계획이 결정 고시가 된 것으로 본다. 자, 이때 자, 종전도시관리계획 결정사항은 실시계획 고시된 내용대로 변경이 된 것으로 보는 거지 종전도시관리계획이 우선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심화 문제 보겠습니다. 자, 심화 문제 이거 1번밖에 없는데 한번 잘 보세요. 조금 어렵습니다. 자, 도시개발사업의 실시 계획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자, 지정권자가 국토부 장관이면 실시계획을 작성을 하거나 인가하는 경우에 자기 밑에 하급자인 시도나 대도시 의견을 듣는 거기 때문에 1번 지문 잘못됐습니다. 자, 2번. 자, 이거 2번이 좀 어려운데, 자, 도시개발사업을 환지 방식으로 시행하는 구역이래요. 자, 이때 지정권자가 실시계획을 작성을 하면, 자, 실시계획 내용 중에서 자, 사업의 명칭과 목적 같은 것들은 등기소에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후속 조치로서. 그런데 도시관리계획 결정사항은 등기부의 기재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통보할 사항이 아닙니다. 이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시개발사업을 환지 방식으로 시행하는 구역이다. 지정권자가 실시계획 내용을 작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사업의 명칭과 목적 같은 것들은 등기소에 통지해서 등기부에 여기가 도시개발사업을 환지 방식으로 한다는 사실을 기재해 줘야 되는데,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은 등기부의 기재사항이 아니라 이런 것들은 별도로 우리가 다른 서류 가지고 확인하시는 거죠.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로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이 도시관리계획 결정 내용은 등기소에 통보할 사항이 아니다기 때문에 이게 좀 틀린 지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1번, 2번 지문 다 틀렸어요. 자, 3번. 자, 실시계획을 인가할 때, 자, 실시계획에 하수도법상 공공하수도, 자, 공사시행 허가에 관해서 미리 실시계획을 인가하면서 이런 관련, 여기 하수도 관련 행정관청하고 협의하면, 자, 이렇게 이 공공하수도 공사시행 허가에 대한 허가를 미리 받은 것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실시계획에 인가를 할 때, 자, 이런 공공하수도 허가에 관해서 미리 협의하면, 자, 이런 것들도 받은 것으로 간주합니다. 자, 맞고요. 자, 4번 보시면 실시계획의 내용 중에서 사업시행 면적을, 자, 100분의 10이죠. 10. 아까 100분의 10 미만으로 감소됐을 때 경미한 변경으로 변경인가 안 받고 100분의 20이나 감소했으면 이건 중요한 변경으로 봐서 변경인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 5번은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거죠. 시행자 변경사유입니다. 자, 도시개발구역 지정고시로부터 1개월, 6개월이 아니라 1년 안에 실시계획 인가 신청 안 하면 시행자를 변경할 수 있으니까 6개월이 틀렸습니다. 1년으로 바꿔야 됩니다. 시행자 변경을 중간에 섞었네요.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답이 지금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요. 자, 실시계획을 지정권자가 작성을 하거나 인가했을 때, 자, 관보나 공보에다가 법정된 내용 같은 것들을 고시하고, 자, 특히 여기서 지정권자가 환지 방식으로 사업하는 구역에서는, 자, 위에 고시 내용 중에서 1호부터 6호, 1번부터 6호까지는 등기소에 통보까지 해야 됩니다. 실시계획을, 자, 이렇게 인가하고 나서 관련 내용을 고시했는데 7가지 항목을 쭉 고시합니다. 자, 그 중에서 등기소에 통보할 사항은 1번부터 6번까지만 통보하는 것이지, 이 도시관리계획이나 지구단위계획 같은 것들은 등기부에 기재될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통보사항이 아닙니다. 자, 1호부터 6호까지만 통보하도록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도시관리계획이나 지구단위계획 같은 7번 항목은 등기소에 통보할 사항이 아닙니다. 고시는 하는 사항이지만 통보할 사항은 아니다. 등기부에. 자, 이런 것들 등기소에 자, 통보하는 사항 아닌 것 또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좀 심한 문제지만, 우리 심한 문제라고 나서 사실은 분석해보면 별거 없어요. 이렇게 하나 뭐 하나를 뺀다 이런 거 가지고 문제를 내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잘 분석을 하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학원에서 이런 것들을 좀 배제하고 강의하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유튜브를 가지고 좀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공부하는 측면에서 이런 부분까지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